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더뉴 맥스크루즈 차량을 한 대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나 많은 인기가 있었습니다. 정말 아쉬웠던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오늘 또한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더뉴 맥스크루즈 EVGT 엔진 당연히 들어가는 거 아실 거고요. 2.2 이륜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등급은 Exclusive 등급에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열선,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와 함께 이 차량은 7인승 모델이 아니고요, 6인승 모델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공간 활용도 면에서는 뛰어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2015년 10월 등록한 16년형의 주행거리 정말 좋습니다. 62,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교환된 부위 당연히 없고요. 하부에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2,190만 원에 준비를 해드렸고요. 일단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이 차량 또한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빨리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셔야 이 차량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외판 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HID 헤드램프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밑에 안개등도 LED로 잘 나옵니다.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앞에 전면부 라인에서 문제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앞 유리에도 스톤 칩은 없습니다. 앞 유리의 썬팅지가 살짝 좀 약하긴 하지만 요거 썬팅지를 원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시공 또한 가능합니다. 앞쪽에 타이어 정말 좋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쪽에 보시면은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만 보여지고 있지만 주행 성능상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미러 쪽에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 쪽에 약간의 실금이 가져 있는데 요것 또한 당연히 뭐 점등이 안 되거나 그런 부위는 아니니까 확인만 해주시면 되고요. 썬팅지는 측면 쪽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외판도 정면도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외판도 정면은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뒤에 타이어도 앞쪽과 동일하고요. 타이어 상태가 정말 짱짱하네요. 휠 쪽에도 큰 문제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뒤쪽으로 썬팅지도 깨끗하고 더뉴 맥스크루즈는 일반 맥스크루즈랑 다른 뒤에 대로등까지 LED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맥스크루즈 EVGT라는 엔진이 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정품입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 안쪽에 쭉 열어서 보여드릴 건데 트렁크 안쪽에도 6인승 모델답게 시트는 지금 안쪽으로 해서 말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밑에 쪽으로 가벼운 수납 공간까지도 이런 식으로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신차 때 나왔던 먼지털이대도 그대로 보유 중이고요. 왼쪽으로 해서는 220V, 그 다음에 시거잭도 있고 앞열에도 지금 USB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에어컨도 3열까지도 성인 남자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6인승 모델을 상당히 많이 찾아주시죠. 요즘 뭐 최근에 나오는 팰리세이드나 이런 차량으로도 6인승 모델을 많이 뽑아주시는데 그 차량으로 비교했을 때는 금액대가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이 더뉴 맥스크루즈 상당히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반대편 외판까지도 쭉 봤었을 때 이 외판적으로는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약간의 반대편의 곳곳에 리피터나 휠 쪽에 약간의 잔 스크래치들이 조금씩은 있었지만 전체적인 상태, 상품화적으로 봤었을 때는 전혀 데미지가 없는 차량이었고요. 2열 시트 한번 타볼게요. 네, 2열 시트에 탑승을 했고요. 지금 시트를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트도 뒤쪽으로 등받이를 눕힐 수가 있는 recline 기능이 다 탑재가 되어 있어서 한 4인 가족 구성원에서는 이 6인승 모델이 상당히 인기가 정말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팔걸이 또한 있기 때문에 2열에 탑승하셨을 때도 상당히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컵홀더도 카니발처럼 동일하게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전좌석 열선 시트 포함, 그다음 위쪽으로 윈도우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석에도 옵션을 누리시기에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고, 지금 천장에는 흡연의 자국이나 그런 흔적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천장에 제가 썬루프 없는 차량으로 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썬루프 관리를 하기 싫어하신 분들, 구독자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드렸고요. 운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이렇게 스마트키 한 개 잘 들어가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시동 걸었을 때 지금 계기판 상태 전혀 이상 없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경고등 올라오는 거는 지금 연료 부족 경고등 말고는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62,500km를 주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는 물론 와이퍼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스티어링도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관리 상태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 이쪽으로 이제 볼륨 조절 버튼, 그 다음에 블루투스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열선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기능과 경사로 밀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접이 미러 당연히 이상이 없죠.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쪽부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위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포함이 되어 있고 앞뒤 블랙박스 2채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은 산타페 차량도 그렇고 이 맥스크루즈도 그렇고 밑에 쪽에 가벼운 수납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시보드 위쪽에도 부착물 당연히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센터 fascia 쪽에 오디오 한번 틀어볼게요.
까지 양방면으로 서행합니다. 네, 경부고속.
오디오 역시 이상이 없고요. 지금 내비게이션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데 요거는 출고하시는 구독자분에 한해서 제가 당연히 출고할 때 점검해서 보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 오디오도 테스트 해드렸고 그 다음에 히터 상태 한번 볼게요. 히터 상태도 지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히터, 에어컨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12V 시거잭 2구, USB 포트, AUX 단자 당연히 있고요. 열선 시트 포함 통풍도 있습니다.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서도 뒤처지지 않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미션 상태. 이제 차량의 외관이나 실내가 좋다라고만 말을 하고 있었지만 미션과 엔진이 안 좋으면 안 되겠죠. 미션도 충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탁송 만나보셔도 야, 차량 정말 잘 샀구나 라고 할 정도의 미션 상태를 잘 가지고 있어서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서 엔진 소리 한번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엔진룸 열어봤고요. 소리 바로 들어볼게요. 네, 미션 상태까지 완벽했고 엔진 소리까지도 완벽했습니다. 옵션까지 완벽했던 이 더뉴 맥스크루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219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서 편안하게 탁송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 한 번 더 도와드리고요. 부분적으로 할부나 그런 부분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문의만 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증 해소 다 해드리고 출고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